0.1인치만 더 컸어도 얘는 쓸만해졌어. 근데 18인치야. 병신이라고. 예? 이거 16인치랑 뭐 차이 있나? 15, 16.5인치인가? 차이 있나? 아이고, 우스 때려야 되는데? 에? 보이씨 3개가 깨져? 야, 이거 때리자!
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。
나 잘못 쏜 거 같은데, 근데 이거? 오메! 응? 아, 이렇게 아니구나.
よくやったな。
이씨. 엘레바 뭐 까이까 그거 로켓처럼 타면 되는 거. 아, 맞다. 고폭 사달라고 했지? 예, 고폭.
고폭 써드림 이제. 태풍 안 오겠지? 이연장이라 태풍 오면 개 같은데? 진짜 이연장이라 태풍 오면 이게 더러운데 진짜. 처음 타면 좀 힘들지? 응? 탄속이 느린데. 어메 씨벌.
全艦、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。
근데 얘가 철갑이 빠르던가 고폭이 빠르던가.
全艦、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。
어, 마음대로 쓰라고? 알았어. 써드림. 아이, 맘대로 쓰라면 맘대로 써야지. 아이, 감사합니다. 저기 안 보이네요. 근데 저기 안 보여. 잠깐, 야, 클브라. 왜 그래? 이거 봐! 안 뚫려! 야, 씨, 딴 거였으면 저기, 뭐야, 저기, 쟨 저기서 치타를 뚫는다고! 이게 뭐야, 이게. 찐따 마냥. 못 뚫어! 에이, 아이씨. 아이, 또 섬에 가리니까 보이는 거 봐, 저것도.
全艦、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。
철갑이 조금 빠르지? 이전이 고폭이 조금 빠른 거고. 어, 잡았다. 개꿀.
敵巡洋艦を沈めた。
하나.
出来の悪い艦艇だ。よくやった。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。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。
그리고 나한테 반말 안 해도 상관없어요. 어? 아니, 반말이 아니지. 말은 나도 상관은 없어. 반말은 하지 마.
全艦、目標に攻撃を目標の装甲を貫通した。
뚫리네. 난 절대로 시청자들한테 야 이 새끼야 그러진 않아. 야 이 새끼라고 하는 내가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한정돼 있어. 내 시청자가 아니야. 두 살, 한 살 차이 나는데 말로라고 했을 때 바로 야 이 새끼야 그런 말은 나오는 게 아니잖아. 어? 말 편하게 하는 거랑 반말 까는 거는 다른 거야. 그걸 알아야 돼. 씨발 인터넷상이라고 야 이 새끼야 그러지 말고.
勝利は目前だ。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わ。敵戦艦を撃沈。
이런 걸로 씹선비 나피시였네 그러는 게 아니, 어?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근데 당연한 거야 이건. 편하게 대해주면은 선을 넘으라는 게 아니야. 더 지켜야 돼. 편하게 하면. 상대가 편하면 편할수록 선은 더 지켜줘야 돼.
나 이 새끼랑 편하다고 뭐 이씨요. 해도 되는 말이 있고 하면 안 되는 말이 있는데 그런 걸 씨발 자각 못하는 순간 그 사람이랑 인간관계 끝나. 아, 3등이네. 꽤 쓸만한데? 18인치? 탄이 뭉친다는 가정하에. 못 타달라고.